정계 진출설에 대해서 <laughs> 한번 보도를 한 적이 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이 또 들으면 여기 회사 앞에 와서 또 시위할 수도 있어요.
아니, 새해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만은 전망은 지극히
우리 차이나랩은 할 말은 한다 이거죠. 그죠? 자, 2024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과연 2024년 한중 관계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그 한중 관계를 둘러싸고 있는 좀 외연, 이걸 우리가 먼저 한번 분위기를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미중 관계.
음,
그러니까 중국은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저 빼놓을 수가 없죠.
뭐 한국의 뒤에 어른거리는 미국의 그림자를 많이 의식을 한다.
음,
근데 올해 미중 관계의 기조는 휴전을 택했다는 거죠.
그쵸.
미국은 올해 11월 5일 날 이제 대선이 있으니까 대선에 올인해야 되고, 중국 입장에서는 올 한 해 사실 경제를 어떻게 좀 살릴 거냐, 여기에
<laughs>
음,
전력 투구해야 되니까 사실 미중 두 나라는 11월 초까지는 잠정 휴전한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음. 뭐 전략적 휴전? 뭐 이렇게 봐야 되겠네.
전략적 휴전 또는 이제 외교가에서 많이 나오는 이야기는 휴지기, 그러니까
음,
근데 국내 문제가 <laughs> 심각하니까.
좀 쉬는 기간. 그러니까 11월 초까지는 미중 간에 뭐 다툼이 있을 수 있어도 크게 변곡점을 이룰 만한 그러한 투쟁은 없을 거다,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음, 음,
그리고 또 한중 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외연으로 중일 관계가 또 있잖아요.
그렇죠.
이 중일 관계는 또 동북아 정세에서 아주 중요한 한 축이기도 한데,
근데 외교가의 그 이야기를 싹 들어보니까 일본이 재빨리 움직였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샌프란시스코에서 지난해 11월 미중이 서로 전략적 휴전에 합의할 거를 일찌감치 일본은 알아채고 지난해 6월에 중국 찾아가서 중국 사람들하고 사바사바 이야기를 좀 했다는
음.
물밑에서 벌써 작업을 다 마친 건가요?
거예요. 해서 사실 중일 관계는 크게 충돌할 가능성이 별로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역으로 중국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온다 그래요. 미국하고 일본하고는 다 중국하고 관계를 어느 정도 <laughs> 개선을 했는데 한국만 좀 독불장군식으로 중국에 너무 세게 나오는 거 아니냐. 중국에서는
말과 행동이 너무 같은 거 아닌가요, 한국은?
참 그러네요. 일본이 그렇게 물밑 외교를 통해서 중국과의 관계를 어쨌든 잘 이끌어 가려고 그러는.
음. 이 실속을 이제 중간에서 이렇게 챙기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면 제가 2024년 한중 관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때가 됐습니다. 사실 작년을 되돌아보면 더 이상 나빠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양국 관계가 그다지 좋지 않았단 말이죠. 과연 이게 어떨까요? 올해는 좀 나아질까요?
올해 과연 한중 정상 간의 상호 방문을 통한 정상회담이 이루어질 것이냐, 이게 제일 포인트일 거예요.
저 이게 작년에도 되게 기대감을 많이 표했었잖아요.
그렇죠.
11월 달에 그 샌프란시스코 APEC 정상회담에서 이 한중 정상회담이 이루어질 것이냐 엄청 기대감을 나타냈었는데 결국 불발됐죠.
사실 우리는 그래서 좀 그런 기대도 하고 윤 대통령 입장에서도 좀 나름대로 샌프란시스코에서 약식이나마 간이 정상회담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중국이 한국어로 하는 통역을 아예 데려가지도 않고
제스처를 이렇게 줬다고 하는데
그랬다고.
네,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아예 그냥 한국어 좀 묵살하는 시기였죠.
반응이 전혀 없었던 거죠.
그렇죠. 그러면 올해는 좀 이루어질 수 있을까? 여기서 좀 계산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이제 그 시금석 또는 양국 정상회담을 가능하게 하는 촉매제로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한중일 3국 정상회담이에요.
아, 그렇죠.
근데 여기 이 3국 정상회담의 말은 정상회담입니다만은 중국 측에서는 이제 시진핑 주석은 아니고 리커창 총리 돌아가셨죠.
리창, 그 전에요. 네.
리창 총리가 나와야 되는데 리창 총리가 나오는 걸로 한국 입장에서는 하나의 돌파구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리창.
그래서 한국적 계산은 이런 것 같아요. 자, 이 한중일 정상회담을 먼저 열자. 그리고 나서 미국과 11월 달까지 휴전을 했는데 이 기간을 이용해서 좀 어떻게 시진핑 주석과의 정상회담을 꾀해보자.
반전을 좀 꾀해보자.
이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야기대로 하면은 시진핑 주석이 한국에 올 수도 있고 이게 이제 정상이겠죠. 우리 저 문 대통령이 벌써 두 번이나 그 전에 중국에 방문을 했었고, 그런데 또 한국 국내 일각에서는 그럴 수도 있어요. 우리 윤 대통령이 국익을 위해서라면 먼저 갈 수도 있지 않냐, 중국에. 그래서 어떻게든지 11월 안에 돌파구를 마련해보자. 그러면은 좀 그 한중일 정상회담, 삼국 정상회담하고 한중 정상회담 사이에 시간이 텀이 필요해요. 그래서 한국 측에서는 이거 좋기로는 작년 안에 그냥 끝내던가 아니면 늦어도 올해 2월 달이나 또는 3월 초에 중국의 양회가 있잖아요.
네.
그 연례 정치 행사 끝난 다음에 3월 안에 하고 싶은 게 한국의 속내예요, 사실은.
그렇죠. 그렇게 취재를 또 했었잖아요.
그 경우에 한국 입장에서는 이제 좋은 게 4월 총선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4월 총선 때 그래도 한중일 3국 정상회담 서로 손을 잡고
그림이 딱.
국익을 생각한다면 뭐 일각에서 그런 얘기 나올 수 있죠. 자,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께서 먼저 원래 무시하고 먼저 중국에 가는 건 어떻겠냐. 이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세요?
시진핑 주석이 한국 방문한 게 2014년이고 시진핑 주석이 온 다음에 우리 박 대통령이 두 번이나 중국 방문했고, 그리고 나서 또 문재인 대통령이 이어서 2017년에도 중국 가고 2019년 12월에도 또 가죠, 중국에. 어떻게 우리 대통령이 네 번이나 이제는 시진핑 주석이 좀 한국 올 때 된 거 아니냐.
그러네.
그리고 거의 올해 온다고 해도 만 10년만 아닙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한국 내 중국 분위기가 너무 가라앉아 있고 해서 시 주석이 한국에 왔을 때 뭐 좀 나름대로 중국 인민한테 보여줘야 될 성과를 좀 거둬야 되는데 이게 좀 약하지 않냐 해서 좀 주저주저 빨리 좀 못 오는 측면이 있지 않냐. 그러면은 그런 이제 시진핑 주석의 방한의 명분을 제공하고 우리 또 여러 가지 또 얽힌 이제 한중 간의 여러 가지 문제 이런 걸 해결하는 차원에서 사실 윤 대통령이 또 먼저 갈 수도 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은 그게 외교인 거죠. 근데 이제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이 또 들으면 여기 회사 앞에 와서 또 시위할 수도 있어요.
아니, 대통령이 본인이 1호 세일즈맨이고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라면 못하실 게 뭐가 있습니까, 이게? 대통령의 정상회담이 중요한 게 그 양국 간의 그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루어진 게 많잖아요.
그럼요.
제가 하나 여담 하나 할까요?
네.
그 김대중 대통령이 우리 이제 98년 초에 취임을 해서 중국에 가서 이제 그 11월인가 그때 이제 방중을 하는데, 김대중 대통령 취임했을 때 가장 큰 국정과제가 뭐겠어요? 우리가 97년에 IMF 맞았잖아요.
네.
그 IMF 맞았을 때 어떻게든 대한민국 경제를 빨리 살리려고 해서 중국에 가서 그 중국의 경제 대통령이 그 당시에 누굽니까? 장저민 주석이 있었지만 주룽지 총리.
홍지.
그 주룽지 총리를 그 마음에 살라고 김대중 대통령이 연구를 많이 했다는 거죠. 해서 이제 같이 만찬을 쭉 하는데 그 이제 주룽지 총리가 그랬대요. 김대중 대통령 보고, 아유, 그 제가 쭉 보니까 대통령께서 각하께서는 그 예전에 그 깜빵에도 오래 계셨고 많이 하셨는데 깜빵에 지루하시고 어떻게 그 시간을 보내셨어요? 그러니까 그때 DJ가 탁 때는 지금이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음.
내가 이 중국의 경제 대통령이라는 주룽지 총리의 마음을 살라고 하면 이 사람을 한국에 초청을 해서 초청 외교를 통해서 마음을 사면서 그러면서 경제 현안을 푸는 거예요.
음.
그럴 때 이 주룽지 총리 보고 그때 DJ가 딱 그랬다는 거죠. 깜빵 생활이 참 무료하죠. 이럴 때 어떻게 하냐? 깜빵에 파리가 날아다닙니다. 이걸 내가 파리를 탁 잡습니다. 탁 잡아 너무 힘을 세게 죽죠.
예.
죽으니까 죽지 않게끔의 힘으로만 딱 잡으면 돼요. 잡아서 얘를 여기다 싹 올려놓으면 됩니다.
음.
그러면 파리가 좀 더 다시 정신, 다시 기절해, 다시 왜 날아다니는데?
기절했다가 다시 일어나나요?
그럼 걔를 탁 잡으면 돼요. 다시. 그 놀이를 하면서 깜빵 생활을 보냈다. 그러니까 주룽지 총리가 그 얘기를 듣고 막 웃었다는 거예요. 야, 이게 무슨 꿍푸 무슨 소림사 뭐 이런 얘기도 아니고 무슨 파리를 탁 잡았다. 주룽지 총리가 그때 이제 막 웃으니까 DJ가 정색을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아, 왜 웃으시냐고? 당신이 한국에 오면 내가 보여주겠다. 파리 잡는 거야. 그때 총리가 머리를 탁 쳤다는 거예요. 야, 지금 이 사람이 나를 한국에 지금 초청하는 거구나.
음.
이 이야기를 주룽 총리가 그 자기 그 이제 부하 이제 외교 관리들이죠. 모아놓고 DJ 이제 돌아간 다음에 모아놓고 이야기를 했대요.
음.
김대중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내 어떤 사람인지 아냐?
음.
그러니까 그 식탁에서 나눈 대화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거예요. 이게.
음.
이 사람이 나를 초청하는데 이거 파리 잡는 걸 보여주겠다고 하더라. 진짜 오면은. 그래서 결국에는 주룽 총리가 2000년도에 한국에 방문합니다.
맞죠. 네, 맞죠.
방문하면서 두 가지 풀어줬죠.
드라마틱하네요.
현대자동차의 중국 진출 문제하고 또 하나는 삼성, 화재의 중국 내 영업할 수 있는 그 두 가지를 풀었어요.
어. 음?
사실 이게 굉장히 큰 경제 비즈니스 외교지 뭡니까?
정치가 개입을 하게 되면 양국 관계가 자칫 실리를 잃을 수가 있다는 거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 차이나랩은 할 말은 한다 이거죠. 그죠?
근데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한중 관계가 올해가 이제 갑진년에서 푸른 용에 떠오르는 해라고 하잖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참 올해도 쉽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음,
그렇게 이제 한중일 정상회담도 빨리 열리고 적어도 그 중국의 양회가 끝나고 난 직후 3월 안에 열리고, 그럼 4월부터 11월 초까지 좀 시간이 있는데 이때를 한중이 잘 이용을 해서 정상회담도 실현을 시켰으면 좋겠는데 참 쉽지 않겠다 느끼는 게 시진핑 주석이 1월 1일 신년에 북한의 김정은 국방위원장과 그 축전을 갖다 서로 주고받았어요. 내용인즉슨 보니까 올해를 북한과 중국 간 우호의 해, 북중 우호의 해로 선포를 했어요. 두 나라가 올 한 해 더 친목도 더 단단히 하고 두 나라 관계를 더 공고히 하자. 근데 사실 한중 간의 축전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를 못 들은 것 같아요.
그러게.
이건 어떻게 보면은 한국 정부는 한중일 삼국 정상회담을 좀 이런 총선 전에 열어서 총선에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겠고자 하는 속셈이 좀 있는데, 중국에서는 급할 게 없고 오히려 한국 정부에 내가 왜 도와줘? 그리고 오히려 엇박자 놓는 그런 느낌이에요.
무관심 전략인 건가요?
그리고 이제 내년에 시진핑 주석은 내년에 한국에서 에이펙이 열린다고 하는데, 뭐 그때 정도 좀 뭐 에이펙 참석 겸 해서 한국을 방문하는 걸로 추진하지 않을까. 급할 거 없다.
이게 내년으로 또 밀리나요, 이렇게?
그동안에 그렇죠? 그동안에 한국 정부가 뭐 대만 관련 남중국해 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 거 보면 중국이 좀 속상한 측면이 좀 있었을 거예요. 한데 내가 지금 왜 이 시기 나서서 한국을 도와줘야지? 그런 분위기 하나 있고, 또 중국에서 나오는 이야기 중에 가장 많은 이야기가 시진핑 주석이 한국을 방문하고 싶어도 좀 분위기 조성이 좀 안 돼 있다. 새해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만은 전망은 지극히 어렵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중국의 오늘 정치 얘기하니까 중국의 정치 내부 정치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죠.
글쎄요. 지금 시기에는 어떻게 보면 시진핑 경쟁자가 사라진 상황에서 시진핑 파벌, 시자진이라고 하죠.
음,
네.
이 시자진 내부의 분열과 그 싸움이 더 치열해지지 않을까라는 게 지금 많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새로운 싸움이 시작되고 있다.
음,
시자진 안에서 네.
시자진 안에서의 싸움.
음,
해서 우리가 작년에도 많이 봤습니다만은 친강 외교부장이 낙마를 하고, 리상푸 국방부장이 또 여름에 또 낙마를 하고, 이게 이제 반부패 또는 친강 부장은 또 뭐 혼외자 문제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드러난 이야기는 그거지만은 내부에 흐르고 있는 거는 각자 세력의 파벌 싸움이 아닌가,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거죠.
파벌 내에서 그러니까 시자진 내에서.
그렇죠.
음,
해서 그 외교부장은 이제 친강이 낙마한 다음에 왕이 이제 국무위원이 다시 자기가 맡아서 하는 걸로 됐고, 연말에 또 국방부장도 4개월 공석이었다가 둥진 둥진이라는 분을 이제 국방부장으로 모셨고, 그렇지만 이제 외교부장은 내년 3월 전인대 양회 앞두고서 왕이 부장이 계속하기엔 좀 나이도 있고 좀 무리다 해서 새로운 분이 됐지 않을까 해서 또 우리 잘 아는 예전에 외교부 대변인도 했던 류젠차오라는 분, 지금 당 대외연락부장인데 이분의 이름도 거론이 되고 있다고 해요.
얼마 전에 네.
근데 어떻게 그 파벌 내에 뭐 또 다른 파벌 분쟁이다라고 얘기 말씀하셨는데 심지어 펑리위안 부인도 파벌 형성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 있더라고요.
그렇죠. 놀라운 게 미국의 이제 중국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학자들이 뭐 이제 보고서도 내고 뭐 하는데 그 중에 리창 총리를 중심으로 하는 또는 딩쉐장 부총리를 중심으로 하는 뭐 이렇게 사람들이 모인다고 하는데 거기에 펑리위안 그 여사의 이름도 중요한, 그러니까
국민 가수.
<laughs> 네, 맞아요.
펑리위안 여사도 자체 세력을 지금 형성 중에 있다. 이거 관련해서는 우리 사공연구원이 또 보도도 한 적 있잖아요.
네, 작년에
좀 자세하게 좀 얘기
아, 그래요?
제가 그 펑리안 여사의 그 정계 진출설에 대해서 <laughs> 한번 보도를 한 적이 있는데요.
좀.
이게 리커창 총리 영결식 때 이례적으로 펑 여사가 이제 조문을 했어요. 그 전에는 이제 공식 조문 장소, 그러니까 CCTV가 촬영을 하고 있는 그 공식 장소에는 펑 여사가 나타난 적이 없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때 이제 그 시진핑이 조문을 하고 바로 이어서 펑 여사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앙정치국 상무위원들이 조문을 이렇게 차례로 했다고 해요. 근데 이게 너무 이제 파격적이어서 그때 이제 이게 중앙정치국에 펑 여사가 진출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저런 루머가 돌았었는데요. 그래서 대만의 그 자유시보에서도 이 일을 이제 언급을 한 적이 있어요.
음,
근데 사실 이제 내용을 좀 파고 들어보면 이게 사실 뜬소문에 가까운 내용이긴 해요.
음,
근데 이제 이런 루머가 왜 나오느냐, 이제 그런 배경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시진핑 같은 경우는 과거에 이런 후계 구도가 되게 명확하게 보였던 것과는 달리 지금 후계 구도가 전혀 보이지 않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시자쥔 내에서 이런 정파 갈등이 있고 뭐 경쟁을 하고 뭐 권력 투쟁을 하고 있다 이런 이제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펑여사의 파벌로 이제 구분되는 사람으로는 그 인리라고 해서 정치국 위원이 한 분 있고, 그리고 마싱루이라고 해서 그 신강성 이제 위구르 자치구 그 당서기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펑 여사가 그냥 그러고 있다는 정도가 아니고 펑 여사 사람으로 누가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것까지 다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뭐 이렇게 믿기가 어렵냐 하면 중국 측 사정을 보면 꼭 그렇지도 않아요. 제가 볼 때는 꼭 루머만도 아니고 우리가 예의 관찰을 해야 된다. 왜 그러냐? 우리가 다 잘 알다시피 시진핑 주석이 상당히 롤 모델로 삼고 있는 사람이 마오쩌둥 주석이죠.
마오쩌둥이죠.
근데 마오 주석이 자기의 그 후계자로 내세웠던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채널이 두 가지라고 해요. 하나는 이제 공적인 채널이 있어요.
음, 음.
하나는 사적인 채널이 있고, 자기 후계자를 공적인 채널로서는 처음에 이제 류샤오치, 그 다음에 린뱌오, 임표죠.
그렇지.
그 다음에 왕홍문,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이제 덩샤오핑도 생각을 했었다고 그래요. 그럼 마지막에 이제 할 수 없이 화국봉을 내세웠던 거, 이렇게 이제 공적인 채널로 이어지는 게 있어요.
음,
그런데 이 사람들 하나같이 이제 실각하고 마음에 안 들고 숙청당하고 뭐 이런 식으로 끝나는데, 예, 사적으로도 마오가 자기의 후계자를 키웠다.
후계를 이제 생각을 해둔 거죠.
첫 번째가 아들이었던 거예요. 마오완잉.
마와이.
근데 마오완잉은 한국전에서 전사를 했죠.
한국전쟁에서 죽었지. 음.
그리고 두 번 딸을 생각했다고 그래요. 리너, 장칭과의 사이에서 난 딸도 생각을 했는데 도저히 제목감이 안 됐고, 그래서 조카 마오웬신도 좀 챙겨봤는데 마오웬신은 중국 인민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오가 죽기 전까지 결국 믿고 후계를 넘기고 싶었던 거는 강청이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장칭.
장칭. 결국에는
믿을 건 부인밖에 없나요?
영부인이 문제.
정치적으로 내 노선에 충실해야 되고 개인적으로도 나한테 충성하는 사람, 그거는 강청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거에 대해서 시진핑 주석도 연구가 많았을 테고, 시진핑 주석은 지금 아들은 없고 딸만 있죠. 시밍서. 어떻게 보면 믿을 사람은 우리 집사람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도, 근데 그냥 웃고 넘기기에는 우리가 좀 더 진지하게
근데 뭐 그래도 <laughs>
네, 맞습니다.
연구를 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중화인민 공화국 공화국이잖아요. 설마.
중국도 走向共和, 공화로 나아가는 시기지만은 사실 지금도 공화정이에요, 이게.
오늘 좀 내용이 긴데 사실 우리 경제 얘기도 좀 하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시간이 좀 되겠어요? <laughs> 그 시간 안 된다고 지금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중국식으로 돈 많이 버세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恭喜发财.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 채널의 차이나톡도 계속 많이 구독해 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또 해주시면 놓치지 않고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